보드카 복숭아시 크랜베리 오렌지 주스 섞어서 한 잔 주실 수 있나요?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고객님. 금방 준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슈주인 사마.
와, 이거 걸레밥물 맛이 나요.
그렇죠, 정말 신기한 맛이죠? 저희 가게 특별 술이랍니다, 고슈주인 사마. 이거 준비하느라 늦었다! <laughs> 원래 숙녀의 시간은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뭐 꾸미는 시간은 지켜줘야 되는 거예요. 이십 분이나 늦었다고요. 와, 님 그럼 큰일 나. 아, 여자친구가 어, 꾸미는데 삼십 분이나 한 시간 걸리는 게 수두룩하다고?
와, 메이드 카페.
꾸미는 건 인정해줘야지. 막, 막 한 시간 늦는 사람도 있는데 난 안 그랬잖아. 음, 아, 왜 때려요? <laughs> 지금 배경 고르고 있단 말이에요. 쿨쿨해져 맥주랑 블러디 비슷한다니요? 제가 알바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제가요, 손님.
이 가게 제가 사, 제가 사겠습니다.
네, 그, 그, 사장님하고 얘기를 해보셔야.
방금 도장 찍고 왔어요. 알바는 가지리요.
우리 사장님이 그럴 리 없어! <laughs> 무슨 소리야? 여기 국밥은 없나요? 아, 팝니다! <laughs> 국밥 파는 메이드바. 아, 손님, 국밥 어떤 걸로 드릴까요? 섞어 드릴까요? 아니요, 순대국밥 드릴까요? 쇠고기 드릴까요? 미소는 파나요? 에이. 스, 스, <laughs> 시원한 우유 없나요? 있지 않을까요? 주방장님한테 물어보면 있지 않을까요? 아야, 손님, 돈은, 어? 돈은 잘 전달해 주셔야지 이렇게 던지시면 안 됩니다. 입금하셔야죠. 이거 직원, 직원, 직원이 폭행하면 안 됩니다. 이거 막 방울 딸랑거려. 에이.
여기 묭의 러브 러브 오므라이스와 묭의 러브 스마일 하나랑 귀여운 묭을 주세요.
죄송합니다, 고객님. 저희는 그런 걸 취급하지 않는 가게입니다. 돌아가 주시죠.
And say, get the fuck out of here!
고추, 고추진 자마 한 번만 해주세요. 아, 싫어요. <laughs> 아유, 고객님, 고객님, 고추진 사마가 그렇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고객님. 오이시쿠 나래 해달라고요? 음, 그치, 이러고 돌아가서, 네, 하면서, 이제 스태프룸에서, 에이, 아, 돈 벌기 겁나 힘드네. 아, <laughs> 보드카 복숭아시 크랜베리 오렌지 주스 섞어서 한 잔 주실 수 있나요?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고객님. 금방 준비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수주인 사모.
와, 이거 걸레밥의 맛이 나요.
그렇죠. 정말 신기한 맛이죠? 저희 가게 특별 술이랍니다, 고수주인 사모.
여기 명님 애교 한 잔이랑 명님 애도 한 잔 주문했는데 언제 나와요?
아이돌 선언해줘요 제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저희 애교 한 잔이랑 매도 한 잔이요. 어이, 찍고 가자! 야! 감사합니다.
뭐? 칵테일에 알코올이 아니라 휘발유를 넣었다고! 식약처 신고해!
일단 먹어보시고 말씀해 주시겠어요? 먹고 나면 신고할 수가, 아니 신고할 마음이 없어지실 거예요. 자, 그럼 저희 메이드 카페 장사 닫겠습니다. 흐차.
그냥 색상이 그리 보이는 건데 너무 진지하셨군요.
그니까.
Pas de soleil, pas de soleil, pas de soleil.